영화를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 아웃클래스입니다. 영화 올드보이와 오이디푸스 왕의 이야기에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먼저 올드보이와 오이디푸스 왕 모두 근친상간이라는 금기를 다루고 있다는 것이 대표적입니다. 아울러서 오이디푸스 왕 이야기에 나오는 오이디푸스와 스핑크스 관계 역시 올드보이에서도 공통적으로 나타납니다. 올드보이에서 이 관계는 오대수와 이우진의 관계로 나타나는데요. 그런데 영화 올드보이가 오이디푸스 왕의 이야기를 차용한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이디푸스와 스핑크스의 관계의 재해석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올드보이와 오이디푸스의 왕의 또 다른 공통점인 복수라는 이야기의 주제에 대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야기에 그려지는 오대수와 이우진, 오이디푸스와 스핑크스는 서로 적대적인 관계인데요. 그러나 그들은 닮아 있습니다. 오대수와 이우진은 같은 범죄를 저질렀고 앞서 시도한 재해석처럼 스핑크스도 오이디푸스와 같은 범죄를 저지른 것으로 추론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감독은 이와 같은 진실이 드러난 순간에 대수와 우진 각자의 얼굴 반쪽이 합쳐지며 한 사람처럼 보이게 했습니다. 감독은 이 장면을 통해 가해자와 피해자라는 차이 대신에 복수행위에 가담한 행위자들이라는 동질성에 주목하는 듯 보입니다. 복수는 기본적으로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입은 피해를 되돌려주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이런 복수를 서로 주고받다 보면 이상하게도 가해자와 피해자는 서로를 닮게 되죠. 가해와 피해라는 차이 때문에 복수가 시작됐지만 복수가 진행될수록 이 차이는 사라져갑니다. 우진과 대수는 서로가 서로를 가해자라고 생각했습니다. 우진은 대수 때문에 누나가 죽었다고 생각했으며 대수는 우진 때문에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감행했죠. 그러나 누가 유죄이냐를 제쳐놓고 생각해보면 결과적으로는 둘 다 폭력에 물들었다는 점은 동일합니다. 철학자 르네 지라르는 이런 폭력의 쌍둥이를 짝패라고 명명한 바 있습니다. 적수들은 엄청난 차이에 의해 서로 단절되어 있다고 믿는다. 그러나 실제로는 모든 차이들이 조금씩 소멸된다. 그래서 어디서나 동일한 욕망, 동일한 증오, 동일한 전략, 언제나 완벽히 일치 상태에 있으면서도 엄청난 차이가 있다고 믿는 동일한 환상이 존재한다. 위기가 심해질수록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모두 폭력의 쌍둥이가 된다. 우리는 앞으로 이들을 서로서로의 짝패라고 부르기로 하자. 짝패의 적수들은 서로 너무나 다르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항상 닮아 있습니다. 대수와 우진, 이 둘은 애초에 너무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오대수는 평범한 소시민이었을 뿐이고 이우진은 대기업의 오너였죠. 그러나 이렇게 다른 두 명의 인간이 복수의 세계에 진입하자 순식간에 서로를 닮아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가해와 피해라는 입장에서 시작했지만 각자 받은 만큼 돌려주면서 서로를 닮아갑니다. 이와 같은 복수심은 서로를 모방하며 자라나 결국 가해자와 피해자의 구분 없이 모두를 파멸시킵니다.
지라르는 이런 복수심과 같은 폭력적 갈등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경쟁적인 탐욕을 부추김으로써 갈등을 야기시키는 것은 이제 더 이상 그 대상이 갖고 있는 내재적 가치가 아니다. 대상들에게 가치를 부여하는 것도 더 잘 분출할 핑계를 만들어내는 것도 바로 폭력 그 자체이다. 이때부터 폭력이 주도하게 된다. 폭력은 바로 모든 이가 그것을 지배하려 애쓰지만 모든 사람을 하나하나씩 조롱하는 신성이자 바카스 여신도들의 디오니소스이다. 이 말을 비추어 보았을 때 우진과 대수의 경쟁적 복수심을 일으키는 것은 더 이상 그 대상들이 갖고 있는 내재적 가치, 그러니까 복수의 시발점이 된 대수의 한마디나 우진의 감금, 근친상간 행위가 아닙니다. 이런 것은 폭력을 시작하기 위한 계기가 되었을 뿐이고 실제로 이 대상들 사이에 군림하게 된 것은 폭력 그 자체입니다. 우진과 대수 그 누구도 이 복수에서 승리하지 못하지만 폭력 그 자체는 당당히 승리합니다. 이 관계 속에서 우진과 대수는 폭력의 하수인일 뿐이며 그런 점에서 그들은 똑같이 닮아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일부에서 살펴본 스핑크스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결국 오대수와 이우진, 오이디푸스와 스핑크스의 관계에서 깨닫게 되는 것은 복수의 역설입니다. 우진은 대수에게 복수하기 위해 그가 근친상간을 저지르게 하고 그 사실을 알렸지만 결국 그 과정에서 우진은 자신의 죄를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결국 자살을 택하게 되죠. 우진의 복수는 성공한 것일까요? 아니면 실패한 것일까요? 확실한 것은 결과적으로 승리한 것은 폭력뿐이라는 진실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복수를 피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가해자도 피해자도 모두를 파멸시킬 수 있는 복수심을 잘 다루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이쯤에서 우리는 우진의 대사를 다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누나하고 난 다 알면서도 사랑했어요. 너희도 그럴 수 있을까?
이 대사에서 우진은 복수가 눈에는 눈, 이에는 이처럼 등가 교환이 가능한 것이라고 생각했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요. 그러나 우진은 결국 등가 교환에 실패했죠. 등가 교환의 실패는 곧 복수의 실패를 의미합니다. 등가 교환이 성립할 수 없는 이유는 첫째로 우진이 죄의 대상을 잘못 파악했다는 데 있습니다. 우진은 자살하기 직전 누나의 손을 놓아버리는 게 자신이라는 것을 생생하게 회상하게 됩니다. 대수로부터 누나의 죽음이 시작되었지만 결정적으로 누나를 죽인 것은 사실 우진 자신이었죠. 우진은 대수에게 책임을 전가하고자 했지만 결국 가장 큰 죄는 자기 자신에게 있었던 겁니다.
둘째 이유는 아무도 자신이 당한 만큼의 고통을 정확히 그대로 돌려줄 수는 없다는 데 있습니다. 나는 내가 받은 만큼의 고통을 돌려준다고 생각하지만 상대는 그보다 더 강하게 고통을 받아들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므로 정확한 등가 교환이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등가 교환이 애초에 불가능함에도 계속적으로 등가 교환을 시도했기에 우진의 복수는 끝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우진이 자살함으로써야 복수는 겨우 끝이 나죠. 우리는 여기서 둘째 이유에 대해 좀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가해자의 유죄성이 증명되어 첫째 이유를 만족한다고 해도 둘째가 충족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지라르는 자신의 저서에서 이것을 공평성이라는 개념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공평성은 선입견에 대한 단호한 거부, 즉 적수들을 똑같이 취급하려고 하는 확고한 의지이다. 공평성은 한쪽에서 밀리며 다른 쪽으로 도망치며 그 역도 마찬가지이다. 사람들은 쌍방이 모두 옳다는 것을, 다시 말해서 폭력은 이유가 없다는 것을 인정하기를 꺼려하고 있다. 당파성과 공격성에 대한 환상이 한꺼번에 무너지는 바로 그곳에서 비극은 시작된다. 예를 들어 오이디푸스 대항 속에서 오이디푸스, 크레온, 티레시아스는 모두 스스로 공평하게 심판할 수 있다고 믿었던 갈등 속으로 차례로 빠져든다. 복수에는 폭력이 수반될 때가 많습니다. 이 폭력은 각자의 입장에서는 모두 옳습니다. 그 생각의 이면에는 자신이 공평하게 심판할 수 있다는 착각이 있죠. 즉, 앞서 말한 등가 교환이 가능하다는 착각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살펴본 이야기처럼 복수는 복수를 낳고 결국은 이것을 지배하는 폭력은 파멸적인 결과로 이어집니다. 지라르의 폭력은 이유가 없다는 말은 어떤 이유로도 폭력은 정당화될 수 없다는 말인데요. 요즘처럼 혐오와 차별이 많은 시대에 우리는 이와 같은 지라르의 말을 되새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날은 갈등과 혐오의 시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젠더 갈등, 세대 갈등, 부의 양극화 등으로 우리 사회는 몸살을 앓고 있지만 이 갈등들이 더 나아질 기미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 갈등들이 일어나는 모습을 보면 영화 올드보이를 통해 본 짝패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서로가 가하는 폭력을 서로가 모방하면서 점차 차이는 사라지고 갈등은 더 심화됩니다. 그리고 이 관계 최후의 승리자는 오직 폭력뿐입니다. 문제는 이렇게 지나친 복수심에 사로잡혀 서로에 대한 폭력을 계속 이어가게 되면 사회 자체가 붕괴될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마치 우진과 대수가 서로의 복수를 모방하다 시작 전보다 훨씬 파괴적인 방식으로 마무리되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도 서로에 대한 복수심으로 인해 이런 모방적 짝패 현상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올드보이의 주인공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결말을 맞이할지도 모릅니다. 최근 여러 갈등의 이슈에 등장하는 미러링이라는 것이 문제 해결책이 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물론 이런 복잡한 문제를 단숨에 해결할 수 있는 백 퍼센트의 해결책은 없을 겁니다. 다만 먼저는 내가 가진 나만의 공정성으로 누군가를 심판할 수 있다는 착각에서 벗어나는 것. 그리고 폭력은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으로부터 우리가 직면한 혐오와 폭력적 갈등의 문제에서 탈출할 수 있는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과연 분노와 폭력, 혐오를 넘어 조금 더 나은 내일을 만들 수 있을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아웃클래스 스튜디오 일 주년을 맞아서 심혈을 기울여 특별히 제작한 영상이었는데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아저씨.